어디 가세요?
고기를 잡으러 바다로. 아니야, 가지마!
빨리.
가지마. 고기 잡으러 가지마.
<laughs> 거기를 잡지 마.
죽겠어.
잠깐만요. 저 이거
너가 점프하면 내가 위로 하고 내가 점프하면 아래로 가. 됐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렇지.
아, 이거 우리는 그냥 게임을 못했다고 한다. 오케이, 나 한 번 사망.
<laughs> 한번 사망.
너무 조그매졌어. 우리.
<laughs> 나 먼저 갈게.
조금. 어, 빨리 가.
토 먼저 갈래?
아, 자, 지금 드디어 성공했습니다.
세계 최초.
근데 여기에서 떨어지면 안 돼, 진짜로.
자, 거기 조심.
<laughs>
조심하지 못했네요, 우리 토소씨가.
아,
이렇게 안전하게 가야 합니다, 여러분들.